안녕하세요. 키움증권 더블유엠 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이천십오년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기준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목표 주가 육백 달러 제시된 테슬라가 사 퍼센트 급등한 가운데 오늘 예상치에 부합한 피씨이 물가지수 덕분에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주요 지수가 모두 사 일 만에 반등 마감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미국 주식 투자정보 플랫폼을 지향하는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리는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채널K 글로벌 구독자 삼만 달성 기념 인증샷 남기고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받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채널K 글로벌에 대한 의견 남겨주시면 이후 저희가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여러 의견들을 주셨는데요. 실제로 반영할 수 있는 그리고 반영하고 싶은 내용들이 많이 나왔네요. 음, 이벤트 기간 동안에 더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키움증권 해외주식 영웅전 실시간 체결 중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익일 오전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십 분 지연 시세 결과를 유튜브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고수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죠. 더불어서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정오에는 트렌드 코드에서 새로 개봉한 영화 어쩔 수가 없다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열한 시 채널K에서는 케이픽 로봇주 강세 원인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고요. 더불어서 오늘 밤 여덟 시에는 워싱턴 코드 채널K 글로벌입니다. 억만장자 청년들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리죠. 더불어서 내일 오전 열한 시 채널K 케이픽에서는 바뀐 전쟁의 룰, 드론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오후 두 시 역삼역 제네레바 스페이스에서 미국 주식 원래 강좌 진행합니다. 아, 오기석 렉스셔즈 아시아 대표와 함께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한 이야기 함께 하시죠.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쇼츠도 전해드립니다. 어제 저녁에는 채널K 글로벌에서 워싱턴 코드 자격 조건부터 탈락이라는 아, 좀 흥미진진한 주제를 가지고 전해드렸고요. 일요일에도 워싱턴 코드 피터 틸이 이더리움을 모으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시죠. 더불어서 오늘 저녁 여섯 시 반에는 채널K 트렌드 코드에서 요즘 노래 길이가 점점 짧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주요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영 점 육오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사사 퍼센트, S&P 오백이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중소형지수인 러셀 이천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주요 지수가 모두 사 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변동폭은 나스닥 영 점 구 퍼센트대, S&P 오백과 다우가 영 점 오 퍼센트대, 아, 영 점 육 퍼센트대, 그리고 러셀 이천이 영 점 구 퍼센트 가까운 변동폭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영 점 삼이 퍼센트 강세로 사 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고요. 변동폭은 일 점 삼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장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몇몇 산업에 대한 관세를 발표하면서 그냥 흐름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사, 모습을 보이다가 이후 팔월 개인 지출, 개인 소득 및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된 이후에 상승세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피씨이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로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로 모두 예상치에 부합했고요. 전월치는 소폭 상회했습니다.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구 퍼센트로 모두 예상치와 전월치에 부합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죠. 이에 주가가 증시가 상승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오전 열 시에 발표된 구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오십오 점 일로 예상치 전월치를 하회하자 아, 단기간에 주가가 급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다시 반등 흐름을 나타내며 주요 지수가 장 막판 때까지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냈죠. 참고로 구월 기대 인플레이션 확정치는 일 년 사 점 칠 퍼센트, 오 년 삼 점 칠 퍼센트로 모두 예상치를 하회하는 양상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안정된 지표를 확인하면서 연준의 정책 불확실성이 완화되자 주요 지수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금리와 유가 그리고 금은 강세를 보였지만 반면에 달러화는 약세를 보였고요. 비트코인은 약보합 흐름 보이면서 십만 구천 달러 선을 유지했습니다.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하면서 나, 다우가 여섯 개, 나스닥 백이 스물여섯 개, S&P 오백은 일흔두 개만 하락했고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섹터의 경우도 한 개만 하락했는데요. 필수 소비재가 영 점 일일 퍼센트 약보합세를 나타낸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특히 유틸리티와 경기소비재, 소재 등이 일 퍼센트 이상의 강세 흐름 나타냈고요. 네 개 섹터가 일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을 했죠.
빅 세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씨엔비씨가 제공하는 Magnificent Seven Index는 전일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사백육 점 오를 기록했는데요. 일곱 개 종목 중에 다섯 개가 상승, 두 개가 하락했습니다. 메타 플랫폼스와 애플이 영 점 오 퍼센트 내외의 하락세를 기록한 반면 테슬라가 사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나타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영 점 팔칠 퍼센트, 아마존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알파벳이 영 점 삼이 퍼센트, 엔비디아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주요 뉴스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애플은 시리의 새로운 버전을 지원하기 위해서 챗지피티와 유사한 앱을 개발 중이라는 블룸버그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앱의 이름이 베리타스라고 불리운다고 하는데요. 내부 개발용으로만 현재 활용이 되고 있고 아무래도 애플은 이에 대해서 별다른 코멘트를 하지 않고 있고 앞으로도 안 하겠죠. 자, 내년이면 애플 인텔리전스가 제대로 선을 보일 것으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거기에, 음, 이르기 위한 하나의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전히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살펴봐야 하겠고요. 더불어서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가 사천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통해서 아이폰 십칠 구매 의향이 긍정적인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수요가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투자 의견 시장 수익률 상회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이백육십 달러에서 이백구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고 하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모건 스탠리가 오픈 에이아이와의 관계 우려에도 불구하고 성장 전망이 약화되지 않고 있다. 그리고 계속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면서 투자 의견 비중 확대 유지, top pick 선정하면서 목표 주가를 오백팔십이 달러에서 육백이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가 순환 투자 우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valuation이 매력적이다 평가했고요. 목표 주가를 이백십사 달러에서 이백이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네요. 또한 오픈 에이아이 투자 일천억 달러는 대부분 데이터 센터 지피유 임대에 사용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첫 데이터 센터의 가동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존은 오늘 소비자 심리지수 등이 에, 좀 기대에 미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는 시월에 진행할 아마존 프라임데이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이고요. 오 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영국에서 광고 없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유료 구독 서비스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해요. 웹 버전은 월 이 점 구구 파운드, 모바일 버전은 월 삼 점 구구 파운드를, 어, 구독료로 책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테슬라, 도이치뱅크가 삼 분기 인도량 기대한다 밝히면서 투자의견 매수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를 삼백사십오 달러에서 사백삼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즈 애널리스트는 투자의견 시장 수익률 상회 목표 주가 육백 달러 제시하면서 월가 최고 수준의 목표 주가를 제시했습니다. 전기자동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이, 어, 더 부각되면서 대단한 테크 기업으로 평가해야 한다. 이런 의견을 제시했네요. 빅세븐의 시가총액 살펴보죠. 엔비디아가 사조 삼천삼백팔십억 달러로 일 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삼조 달러 이상 시가총액 기록 중입니다. 알파벳이 다시 곧 삼조 달러대 시가총액 회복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존이 이조 삼천사백삼십억 달러 기록 중입니다. 메타플랫폼스 일조 팔천육백팔십억 달러 기록하면서 이조 달러 달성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조만간 실적 발표 기대해보죠. 브로드컴이 오늘 일조 오천칠백구십억 달러로 시가총액 상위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엔비디아, 아, 테슬라는 일조 사천오백억 달러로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S&P 오백 heatmap 살펴보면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하면서 녹색불을 켜고 있는데요. 오라클과 코스트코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가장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팰런티어, 브로드컴, 에이엠디 등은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전반적으로 금융 섹터 나쁘지 좋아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마스터카드와 케이케이알은 하락하는 양상을 좀 나타냈습니다. S&P 오백 기준으로 상위 다섯 개 종목 하나 살펴보면 비디오 게임 업체 일렉트로닉 아츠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피아이에프와 실버레이크 등 사모펀드가 참여해서 동사를 오천억 달러에 인수하는 계약을 추진 중이라고 하-, 합니다. 더불어서 비상장 전환까지, 어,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후 내용 살펴봐야 하겠고요. 이에 따라서 오늘 게임 업체들의 주가가 강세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시월 일일부터 수입 대형 트럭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히면서 미국 내 대형 트럭 업체죠. 팩카는 오 퍼센트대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통합 아이티 솔루션 업체인 씨디더블유는 오늘 별다른 이슈가 없었습니다만 액센추어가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하면서 동종 업체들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오늘 모바일 광고 플랫폼 업체 앱러빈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오늘 파이퍼 샌들러가 투자 의견 비중 확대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오백 달러에서 칠백사십 달러로 대폭 환원했네요. 사 점 육팔 퍼센트 강세 마감했고요. 냉동채소 도매유통업체 램 웨스턴 홀딩스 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일 주주총회에서 견조한 재무 건전성을 제시한 가운데 다음 주 화요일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하위 다섯 개 종목 하나 살펴보면 회원제 할인 소매 업체 코스트코 홀세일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일 장마감 이후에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 발표했는데요. 매출이 팔백육십이억 달러, 이피에스가 오 점 팔육, 팔칠 달러 기록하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증가, 이피에스는 십 점 구 퍼센트 증가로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하지만 동일 점포 매출 증가율이 오 점 칠 퍼센트로 예상치와 경쟁사 대비 하회하는 양상을 나타내자 주가는 삼 퍼센트가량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아, 웰스파고를 비롯한 주요 아이비들은 투자 의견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더불어서 바이트댄스가 틱톡 매각 후에도 아, 어, 틱톡에서 발생하는 이익의 절반가량을 그대로 가져갈 것이라는 일종의 우려죠. 우려가 나오면서 오늘 오라클이 이 점 칠 퍼센트 크게 하락세 이어갔고요. 소비자 심리 둔화 속에 이베이도 이 퍼센트 넘는 하락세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주 초반 특화 에이아이 모델 출시 소식에 상승세를 보여온 신용평가 업체 페어 아이작, 오늘은 차익 매물 출회되면서 일 점 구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당뇨 의료기구 업체인 덱스컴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쟁업체인 바이오링크가 이형 당뇨병 환자용 연속 혈당 측정기를 출시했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덱스컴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슈 종목 계속 전해드리죠. 자, 오늘 최대 항공기 이백이십오 대 주문을 받은 보잉이 삼 점 육이 퍼센트 크게 상승했습니다. 터키시 에어라인으로부터 보잉 칠팔칠 칠십오 대, 그리고 칠삼칠 맥스 백오십 대 등 최대 이백이십오 대의 계약 협상을 완료했다고 발표한 때문이고요. 더불어서 연방항공청의 제한적 항공기 인증 위임 허용으로 생산량 제한 조치가 완화되면서 또한 상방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일 긍정적인 실적과 부진한 가이드 제시하면서 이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오늘 에이아이 중심 전략과 인력 재편 등 구조조정을 통해서 십억 달러 이상의 절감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밝힌 아이티 컨설팅 업체 액센추어 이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지분 투자와 애플과의 투자 논의에 이어서 티에스엠씨와의 투자 논의도 그 가능성이 커지자 인텔 오늘도 사 점 사사 퍼센트 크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또 새로운 관세 부과 소식을 전했는데요. 오는 시월 일일부터 주방 수납장과 욕실, 세면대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소파나 안락의자 같은 천으로 되어 있는 가구에 삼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고요. 앞서 대형 트럭에는, 대형 수입 트럭에는 오십 퍼센트 관세, 또 미국 내 생산시설이 없는 제약업체에는, 제약업체의 의약품에는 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고급 가구 소매유통업체 알에이치 대부분의 수입 가구인데요. 어, 사 점 일육 퍼센트 크게 하락세를 보였고요. 반면에 미국 내 생산을 통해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어, 가구 그리고 주방, 욕실 용품 업체 아메리칸 우드마크 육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또한 일라이릴리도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네요. 그리고 투자 의견과 목표주가 상향 소식에 비트코인 채굴업체인 라이언 플랫폼스가 오 점 육육 퍼센트, 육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비트코인 채굴업체 중에 충분한 규모를 갖춘 희소한 기업으로 성장세 가속을 기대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평가하면서 투자 의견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투자 의견 비중 확대와 목표주가 칠십 달러로 커버리지 개시한 해충 방제 업체인 롤린스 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역시 동사의 실적 전망치를 통해 주가 배수 확대를 기대할 수 있다고 분석하면서 포커스 리스트 종목으로 선정한 홈디포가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이티에프 동향도 살펴보죠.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중에는 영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이더블유유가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중에는 바이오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엑스비아이가 이 점 일팔 퍼센트, 상품 생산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중에는 은채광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에스아이엘이 이 점 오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리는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역삼역 제네럴 스페이스에서 인사드리고요. 내일 아침에도 뉴욕 증시 주간 리뷰 시간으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